계룡시에 첫눈이 내리고 있습니다. 엄사리 상가 지역에서는 첫눈이 수북하게 내리고 있고 지나가는 행인들의 걸음마저 멈춥니다. 첫눈인지라 보기 좋은 장경을 보기 위해서 많은 시민들이 영상을 촬영하고 있네요. 자, 이 상점가를 중심으로 젊은 친구들이 많이 움직입니다. 젊은이들이 중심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. 오봉집, 천막집, 그리고 옆에 보이는 많은 상가들이 있고요. 젊은이들이 무수한 활기로 들어오가 있습니다. 첫눈이 내리는 날 각 가게마다 젊은이들의 왁자지껄한 소리가 살아있음을 느낍니다. 정겨운 이야기꽃이 나누어집니다. 사랑 이야기, 그리고 선물 이야기, 공부 이야기.
천막집 앞에서 오늘 첫눈을 맞으면서 우리 김장민 선생님과 첫눈 시리즈 복 많이 받으세요.
천막집 앞에서 우리 대학원 문화생인 제자를 만났습니다.
네.
반갑고 첫눈이 내리면은 복을 받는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.
감사합니다. 원래 이 첫눈의 소원을 빌면 이루어진다. 아, 그래요?
꼭 꿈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응원하겠습니다.
첫눈의 소원을 빌면 이루어진답니다. 우리 김장민 선생님도 큰 꿈을 쓰시기 바랍니다.
상민 선생님 화이팅 하시고 뜻하는 바 꼭 이루세요.
예, 예.
오늘도 좋은 하루입니다. 이렇게 계룡시의 밤은 깊어만 갑니다.
아, 존나.